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임금님께 초대받은 하인이라는 책을 읽어드릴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임금님께 초대받은 하인. 네, 이렇게. 어느 나라에 임금님이 있었어요. 임금님은 마음씨가 곱고 성품이 어질렀어요. 백성들을 아주 잘 보살폈지요. 어느 날이었어요. 임금님은 나라 안에 있는 모든 하인을 위해 잔치를 연다고 말했어요. 그러나 임금님은 잔치가 언제 열리는지 아무에게도 알려주지 않았어요. 궁궐 신하들조차 알 수 없었지요. 이 소식은 금방 나라에 꽉 꽉 퍼졌어요. 임금님이 잔치를 열어주신대. 언제일까? 글쎄, 임금님밖에 모르지. 소식을 들은 총명 하인이 생각을 했어요. 임금님이 말씀하셨으니까 언젠간 꼭 잔치가 열릴 거야. 그날을 위해서 미리미리 준비해야지. 총명한 하인은 잔치가 갈 준비를 했어요. 총명한 하인은 잔치가 언제 열려도 꼭 달려갈 수 있도록 깨끗한 옷을 입고 항상 궁궐 문 앞에 기다렸지요. 그런데 어리석은 하인은 달랐어요. 잔치를 준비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겠지. 그때까지는 아직 멀었으니까 천천히 준비해도 아직 늦지 않을 거야. 어리석은 하인은 아무런 준비도 하지 않았어요. 게으름을 피우며 평소와 똑같이 생활했지요. 하루, 이틀, 사흘, 며칠이 지났어요. 드디어 임금님이 잔치를 열었어요. 총명한 하인은 곧발로 궁궐에 들어가 잔치에 참석했어요. 하인은 기름진 고기와 맛있는 음식을 실컷 먹었어요. 그리고 아주 즐겁게 시간을 보냈지요. 그러나 어리석은 하인은 잔치를 까맣게 잊고 지냈어요. 나중에야 소식을 듣고 부랴부랴 준비하느라 허둥댔지요. 그러나 잔치 시간에는 맞추지 못했어요. 결국 어리석은 하인은 잔치에 참석할 수 없었어요. 자기가 게을렀던 것을 뒤늦게 후회했지만 소용이 없었어요. 총명한 하인은 임금님의 말을 믿고 늘 준비했어요. 그래서 잔치에 참석할 수 있었지요. 하지만 어리석은 하인은 게으름만 피우다가 잔치에 참석하지 못하고 말았어요. 여러분도 언제든지 아주 중요한 자리에 초대받을 수 있어요. 중요한 일을 맡을 수도 있지요. 그때 당황하지 않으려면 미리미리 준비하는 마음이 필요하답니다.
자, 그래서 잔치가 언제 열리는지 아는 사람이 있었나요? 네. 그래서 총명한 하인은 임금님의 명령을 듣고 어떻게 했지요? 어리석은 하인은 어떻게 했지요? 잔치가 열렸을 때 어떤 하인은 잔치를 즐길 수 있었나요? 여러분도 행동은 총명한 하인과 가깝나요? 어리석은 하인과 가깝나요? 준비 없이 갑자기 일에 부딪힌 적이 있나요? 그때 어땠나요? 궁금하네요. 그래서 어느 날 임금님이 하인이 곧 잔치를 열 것이라고 알립니다. 총명한 하인은 잔치에 참석할 날을 미리 준비했고 어리석은 하인은 게으름을 피우며 시간을 보냈어요. 네. 잔치가 열렸을 때 총명한 하인은 잔치를 즐겼지만 게으른 하인은 참석도 못했답니다. 총명한 하인은 어떤 일이든 미리미리 준비하는 습관을 가져야겠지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임금님께 초대받은 하인이라는 책을 읽어드렸어요. 그래서 요 스토리를 잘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